안녕하세요. 김광삼의 찐콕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법원에서요, 윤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 청구를 인용을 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구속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이제 취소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가 인용이 되기 때문에 이제 석방을 해야 하는 거고, 그러면 석방하라는 통지서가 교정당국 서울구치소로 가면 아마 바로 절차를 밟아서 바로 석방이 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요, 구속을 취소한 이유는 이제까지 공수처에서 구속을 했다가 그 다음에 검찰로 인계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그동안에 이제 체포 적부심하고 그 다음에 구속 적부심이 있었는데, 일반적으로 법에 의하면 체포 적부심하고 구속 적부심 기간은 산인은 구속기간 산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공수처 검사 그리고 중앙지검 검사 해서 구속할 수 있는 기간이 총 20일이에요. 근데 20일인데 체포적부심으로 사건 자체 서류가 간 시점, 그리고 다시 온 시점, 그걸 적부심으로 다시 간 시점, 온 시점, 이걸 빼고 해야 하는데, 검찰은 시간으로 계산하지 않고, 그러니까 20일에서 공제하는 시간이 근데 공제하면 그만큼 시간이 늘어나는 거예요. 시간으로 계산하지 않고 일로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건 서류가 오늘 가면 내일 왔다고 하면 이틀을 갖다가 더 구속을 할 수 있다는 취지예요. 쉽게 말하면. 그런데 지금 대통령 측에서 김홍일 변호사는 그게 아니고 시간으로 해야 한다. 그래서 시간만큼만 거기서 공제를 해서 구속기간이 길어지지, 예를 들어 오늘 뭐 3시간 정도 됐는데 이걸 하루로 계산하는 것은 맞지 않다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그 청구가 신청 이유가 이제 받아들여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대통령 곧 풀려날 거고요. 지난달 21일에 진행된 구속신문 기일에 윤 대통령이 가장 주장했던 것은 구속기간이 도과했기 때문에 현재 윤 대통령은 불법 구금 중이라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윤 대통령이 지난 1월 15일 오전 10시 33분에 체포됐거든요. 그러면 체포영장 집행 후에 구속기간은 이제 10일을 넘을 수 없어요. 다만 법원의 어떤 체포적부심을 청구한다 그럴지 영장 실질심사에 따라서 구속 시점 피의자 신문제도죠. 그걸 청구하면 그 구속의 어떤 시간이 멈추는 거거든요. 그런데 윤 대통령 측은 구속기간이 지난 1월 25일 날 자정기준으로 만료되었다고 보는데, 검찰은 이것보다도 이틀 후인 1월 27일 자정으로 만료 시한이 됐다.
따라서 검찰의 어떤 계산은 1월 27일에 만료가 되기 때문에 1월 26일 날 오후 6시 52분에 이루어진 공소 제기는 적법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대통령 측은 구속 전 피의자 신문에 소요된 시간이 1월 17일 오후 5시 30분부터 1월 19일 오전 2시 53분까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으로 따지면 33분 13분인데 이걸 계산을 해서 그걸 빼야 한다는 거죠. 날 일자로 계산할 게 아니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대통령 측의 주장이 받아들여져서 결과적으로 이제 구속 취소가 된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헌법재판소 이제 탄핵 심판 결정 자체가 뭐 1월 14일 우리가 예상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구속 취소로 인해서 석방되는 거하고 헌법재판소 탄핵과는 이건 별개인 건 맞아요. 이건 맞는데 과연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이 대통령 석방과 관련해서 어떠한 평의를 할지 그건 좀 두고 봐야 할 것 같아요. 탄핵에는 직접적인 영향이 없다 하더라도 헌법재판소에서는 이제 이런 부분을 고려할 것인지 하지 않을 것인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많은 이제 고심을 할 거라고 봅니다. 일단 뭐 명확한 것은 이제 오늘 일자로 대통령 석방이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 일단 오늘은 뭐 석방이 되기 때문에 속보로서 말씀을 드리고 그 이후에 또 추가적으로 나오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에게 다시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